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최경희입니다. 어, 강남대학교 일반대학원 유아교육 전공 박사를 수료했고요. 현재 보육 경력은 이십 년 차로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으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사이버평생교육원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유아교육과 보육체계를 통합하는 것으로 유치원과 어린이집을 하나의 기관으로 통합하는 정책입니다. 보건복지부와 교육부가 어린이집과 유치원을 각각 관리하는 현재 운영 방식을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교육부로 일원화해서 학부모와 어린이가 원하는 교육과 돌봄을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고, 유치원과 어린이집의 각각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해소하는 방향으로 유아교육과 보육을 통합 추진하는 부분입니다. 네, 현재 어린이집과 유치원의 차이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어린이집은 보건복지부 소속입니다. 그리고 대상은 영유아를 대상으로 영 세에서 칠 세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목적은 보육을 중심으로 수업 일수는 연중 무휴로 공휴일을 제외한 모든 날을 보육 수업 일수로 정하고 있습니다. 운영시간 또한 종일제 운영으로 아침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저녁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운영하고 있으며, 맞벌이 부모 등의 편의를 위해서 야간 연장 보육으로 저녁 아홉 시 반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반면 유치원은 교육부 소속으로 유아를 대상으로 오 세에서 칠 세 아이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목적은 어린이집과는 달리 교육에 더욱 중심이 맞춰져 있습니다. 수업 일수 또한 백팔십 일 이상만 진행을 하면 되며, 보육시간 또한 반일제 운영과 시간 연장, 종일제 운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찬반 여론 중 찬성에 대한 입장은 첫 번째 시설, 운영시간, 처우 등 질적 격차를 상향 표준화해 전문적인 교육을 평등하게 제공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될 것이라는 부분에서 찬성하는 입장이고요. 두 번째는 새로운 통합기관의 모습은 유치원과 어린이집의 장점을 담고 교육의 질을 높이는 기회가 될 것이라는 부분에서, 어, 찬성하는 입장입니다.
반대하는 입장은 반면 유아의 발달 단계를 고려하지 않은 통합 추진 연령을, 어, 통합 연령을 추진함으로써 교육 현장에 혼란을 가중할 것이다 라는 입장이고요. 두 번째는 교육의 질을 담보하는 교사의 자격 양성 개편안도 현재 지금 불분명한 상태이기 때문에 교육의 정체성과 전문성이 흐려질 수 있다라는 입장입니다. 유보통합은 어느 기관을 이용하더라도 양질의 교육과 돌봄 서비스를 차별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교사의 질을 높이고 전문성을 강화하려는 것이 개편 취지입니다. 통합기관은 학부모의 다양한 수요에 대응하며 각 기관의 장점을 두루 살려 차별 없이 질 좋은 교육을 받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유보통합은 일, 이 단계로 추진이 될 예정인데요. 일 단계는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십사 년 유치원과 어린이집의 격차를 해소하고 통합 기반을 마련하는 것에 주력을 할 계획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유치원 교사와 보육교사의 처우 개선, 양성체제 개선안을 대안으로 마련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교육부와 교육청을 중심으로 유보통합을 본격적으로 시행할 예정입니다. 유보통합이 되기 전에 자격을 취득해 놓으면 앞으로 자격 기준의 강화가 된다 하더라도 자격증을 소지한 선생님들이 추가로 교육이 이루어질 계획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자격증 취득하는 데는 큰 염려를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는 어, 어린이집의 보육시간이 기본 보육과 연장 보육으로 나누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교사의 어, 인원 충원이 굉장히 필요로 하고 있고요. 현재는 네 시간을 보육하는 보조교사, 그리고 연장 전담교사, 그리고 종일제를 전담하는 보육교사, 야간 연장교사 등 보육의 구분이 나눠지고 있습니다. 그런 다양한 근무 방식에 따라서 교사의 수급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임을 고려했을 때 취업하는 데는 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장에서는 학사를 취득하는 것이 필수 조건은 아닙니다. 다만 현장에서 영유아를 보육하다 보니 장애 영유아 자격증을 취득한다면 선생님들이 처우에 많은 도움이 되실 수는 있습니다. 어, 다만 이 취득하는 부분이 의무사항은 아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유치원과의 격차를 해결하고자 처우 개선비가 상향 조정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어린이집의 휴게 시간이 도입되면서 교사의 근로복지 시간도 더욱 상향되고 있어 앞으로 더욱 복지와 처우에 대해서 증가될 전망입니다. 현재 유보통합 때문에 굉장히 많은 걱정이 되시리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현장에서의 있는 입장은 사실 많은 걱정보다는 앞으로의 그 발전 방향에 대해서 기대가 높습니다. 어, 정책적으로 풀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시일이 다소 걸릴 예정이기는 하나 선생님들이 자격을 취득하고 현장에서 근무하실 때 무리 없이 잘 어, 진행이 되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현장에서 더 멋진 교사로 성장해서 뵐 수 있는 날을 기대하며 이것으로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